반갑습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목기린 선인장에 붙은 가재발 선인장들입니다. 장마에도 썩지 않고 잘 자라고요. 다양한 색상을 접을 붙여서 한꺼번에 여러 가지 꽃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목기린 선인장 판매합니다. 전화나 문자를 주시면 사진을 보여주십니다. 그리고 요즘 댓글란에 홈페이지가 있습니다. 다양한 나무들이 있으니까 구경을 하시고 번호를 주시면 됩니다. 전화나 문자에 주시면 됩니다. 폰 번호는 댓글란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올해는 더 많은 꽃을 볼 수 있어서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 새로운 가재발들이 자꾸 나오니까 그냥 키우면 죽을까 걱정이 되어서 목기린에 접을 붙여 놓으면 안심하고 잘 키울 수 있답니다. 댓글란에 폰 번호 있습니다. 이건 살충제는 베란다에서 쓰는 건데요. 친환경 농약입니다. 그래도 조심해야 되죠. 옥상에서 쓰는 농약입니다. 농약방에 가셔서 이런 걸 달라고 하시면 줍니다. 그러니까 물에 희석해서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. 옥상이라서 외부에 노출이 되어서 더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요즘 같은 장마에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약을 뿌려준답니다. 아주 바깥에 나오면 살충제를 자주 뿌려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해충이 많이 안 달라듭니다. 밖에만 나오면 벌레가 달려든다고 구독자님이 <laughs> 말씀하셨어요. 장마에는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좀 뿌려주면 좋습니다. 부활절꽃 원종 게발 접목을 하는 나무입니다. 연핑크 원종 개발이 있어서 여기다가 오늘 접목을 할 겁니다. 이수식의 접목법입니다. 오늘은 접목 영상이 없고요. 접목을 다 한 영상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큰 나무라서 접목을 다 했습니다. 제가 앞에 영상에 요거 접목하는 거 또 보여드렸죠. 여기도 새순이 지금 많이 나왔고요. 큰 나무는 거의 가을 되기 전에 빨리 접목을 가지마다 다 하셔야 됩니다. 잎사귀를, 목기린 잎사귀를 너무 많이 남겨두면 꽃이 잘 안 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가지가 있으면 접목을 빨리 하시길 바랍니다. 요거는 앞에 또 보여드렸죠. 여기 바깥에 있으면 공기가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자주 이렇게 만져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여기도 접목을 했고요. 큰 나무는 빨리빨리 접목을 해서 잎사귀를 좀 따내 버려야 됩니다. 목기린이 안 그러면 목기린이 너무너무 많이 성장을 해서 게발들이 잘 안 살아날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꼭 참고를 하시고요. 가지에 주렁주렁 게발이 좀 달리게 접목을 하면 좋습니다. 나무 목대에 자꾸 접목을 하면 나무 목대가 힘이 들 수가 있으니까 가지에 접목을 해서 그래야지 지지대 세우기도 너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줄기에 접목을 해서 요거는 하나가 썩은 것 같아요. 썩어서 새순이 나왔는데 핑크는 너무 잘 썩어요. 그래서 저거를 반을 잘라서 또 아까우니까 접을 또 붙여 놨습니다. 제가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. 너무 또 안타까워요. 이게 자꾸 들여다보니까 속상하네요. 접을 붙여서 이렇게 물러버리면 너무 속상하죠. 그래도 다시 새순이 나오니까 걱정을 하지 마시고요. 이거는 공작선인장입니다. 지금 장마비도 계속 맞히면서 아주 건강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. 요거를 나눔을 할 겁니다. 지금 5분이 먼저 댓글을 달아주시면 여기 잘라서 두 가지씩 갈 겁니다. 빨리빨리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요거 삽목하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주 뿌리가 너무너무 잘 생긴답니다. 여기다가 굵은 마사토를 깔고 굵은 거 중립 마사토도 깔아주고 여기 배합토를 넣고 소립 마사토도 넣고요. 배합토를 넣고 꽂아주면 됩니다. 소립 마사토를 조금 많이 올려주세요. 그래야지 지지대 역할을 하면서 잘 삽목이 된답니다. 여기다가 꼭꼭꼭 눌러서 지금 바로 자른 거라서 한 3일 뒤에 물을 살짝 줄 겁니다. 흔들거리지 않게 지지대를 잘 세워줘야 됩니다.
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